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쩐대리티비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어, 상당히 좀 괜찮은 흐름으로 이어갔습니다. 어, 뭐 지난주에 공매도가 처음 시작되는 주였기 때문에 코스피 이백 종목, 코스닥 백오십 종목 어, 지수에 편입된 종목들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특히 오월 삼, 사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을 거라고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고요. 그 이후에는 조금 반등이 나오는 듯 하지만 이게 과연 이번 주까지 이어질까에 대한 의문점을 가지고 오늘 시장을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참여하셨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어, 주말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혹여나 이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가 시장을 좀, 음, 불안하게 만들지는 않을까라고 사실은 좀 걱정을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시는 것처럼 주말뿐만 아니라 오늘 열린 이 유럽 시장들도 나름 괜찮은 흐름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뭐 니케이 지수를 제외하고 상해종합지수라든지 항생, 대만 가권 지수는 약간의 이 빠지는 흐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만 상해종합지수도 살짝 상승을 하고요. 크게 아시아 종합지수, 아시아 주요 국가들의 지수는 많이 밀렸다라고 생각은 들지가 않습니다. 물론 미국 시장이 아직은 열려봐야지 알겠습니다만 나스닥 백 선물 지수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보면서 유추해본 오늘의 미국 시장도 그리 나쁠 것 같지는 않다는 좀 생각을 해보고요. 따라서 오늘 시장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황이 이루어질 것 같고, 그렇다면 내일 시장도 아마 오늘과 별반 다르지 않은 수급만 괜찮게 들어와 준다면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하나의 가능성이 좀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씨젠을 말씀드리기 전에 업종 차트를 먼저 보자면요. 코스닥을 위주로 좀 봐야 되겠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 구백 포인트에 대한 돌파 시도를 그간 꽤 오랜 시간 동안 했었죠. 약 사 개월 정도를 이 구간대에서 계속 지지부진하게 갔습니다만, 돌파하고 나서 어, 다시 이 천 포인트라는 중요한 지수의 에, 위치를 놓고 이내 조정을 받다가 상승해주고 나서 눌리고 다시 상승하는 과정입니다. 어, 코스닥은 현재 지지난주에 나왔던 이 주, 주봉상의 음봉을 삼키는 양봉이 출현해준다면 강하게 들어올릴 채비를 맞췄다는 좀 생각이 들고요. 다만 코스피처럼 이렇게 아주 좋은 흐름보다는 조금 덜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동도 코스피는 지금 상당히 파워풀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코스피 지수의 상승을 견인한 오늘의 주체는 외국인과 기관, 특히 기관은 사 일 연속 순매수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금액만 해도 얼추 일조 오천억 가까이 되거든요. 어, 그에 반면에 이 코스닥은 조금은 덜하죠. 음, 그래서 코스닥이 확실히 이 천 포인트를 돌파하면서 제대로 된 그 지난 지지난주 나왔던 이 음봉을 잡아먹는 수준의 양봉이 나와주어야만 코스닥은 더 강하게 상승할 수 있지 않겠나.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한 삼십, 한 삼, 사 포인트만 어, 주봉상 혹은 일봉상으로 만들어준다면 어, 코스닥을 어, 주로 투자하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웃을 날이 멀지 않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이제 씨젠에 가서 살펴보자면요. 씨젠은 다른 여타 강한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또 반등을 강하게 이어가고 있는 종목들에 비해서는 약한 흐름이 맞습니다. 어, 다만 이 상승의 흐름에 어떤 수급이든 이유든 불을 좀 끼얹어 준다면 어, 저는 기름을 좀 부은 효과로 강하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라고 보고 있고, 어, 현재 이 구간에서는 지키려는 느낌이 좀 보여요. 한 팔만 원 정도 언더로 밀리는 것보다는 요 구간대는 좀 지키려고 하는 움직임이 보인다. 지난번 보면 이렇게 두 번 정도 바닥을 다지는 흐름이 나오고 이내 갭 하락 음봉으로 밀렸지만, 여기서 다시 상승을 하고 나서는 이 구간까지 다시 완전 하락을 하면서 여기는 좀 지켜야 되는 흐름의 구간이라고 어, 뭐 판단을 하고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됩니다. 물론 지표상으로도 과매도권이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부터는 사실은 어, 매수를 하면서 수량을 늘려가도 괜찮은 구간에 진입을 했고요. 삼백이평선이 다시 돌파하면서 요 살짝 밀렸던 갭 보시면 살짝 갭으로 밀렸었거든요. 요 갭을 다시 메우는 상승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좀 높다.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고, 보면 지금 오늘의 순매수를 보자면 오늘 외국인이 계속 사는 게 좀 걸리지만 그래도 기관은 연이틀 순매수가 들어왔거든요. 다만 외국인이 거래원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 매동을 통해서 본 외국인 씨젠의 주요 어, 이 하락, 아, 매도 주체는 뭐 오늘은 골드만삭스였죠. 이거를 좀 볼게요. 음, 사실 뭐 이, 이거는 요거에서 보는 거고요. 이쪽은 오늘 당일에 예, 거래원인데요. 보시면 주요 거래원으로 볼까요? 음, 오늘 보시면 이 어찌됐건 주요 거래원의 매도는 어쨌든 뭐 골드만삭스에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골드만삭스가 어 제가 추측하건대 오늘의 이 공매도 십팔 점 삼팔 퍼센트를 이끈 주체가 아니냐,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요.
공매도가 계속적으로 지금 뭐 비율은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대로 거래량 대비한 공매도의 수량이 많이 줄기는 했습니다만 아직도 다른 종목들에 비하면 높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씨젠의 공매도가 제대로 멈추는 그 순간부터가 제대로 된 반등의 시작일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여전히 씨젠의 공매도 대금은 전체 코스닥 종목 중 가장 많은 아, 금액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이 셀트리온 헬스케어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시가총액 상위 일 등 종목입니다. 코스닥에서. 그런 종목에서의 공매도보다 더 금액이 높다? 라는 것은 그만큼 씨젠이 공매도의 타겟에서 여전히 벗어나지는 않고 있다라는 아, 얘기가 됩니다. 그만큼 아직 오늘 씨젠이 덜 상승한, 다른 종목들이 반등보다 덜 상승한 데에는 공매도의 이슈가 분명히 있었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따라서 아직은 이 씨젠의 이 상승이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오려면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어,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지 않겠나, 이렇게 조심스럽게 좀 생각을 해보고, 어, 다만 일자별 대차를 보자면 계속적으로 이 대차 거래는 특히 잔고 수량이 늘어나던 씨젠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간만에 그나마 잔고 수량이 줄었다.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공매도의 이 선행지표는 대차 잔고, 대차의 증가가 될 수 있는데 상대적으로 계속적으로 기하급수적인 상승을 하던 이 씨젠의 대차 잔고가 간만에 좀 줄었다라는 점이 그나마 하나의 희망이 아니겠냐. 사실은요, 씨젠도 씨젠이지만 지수의 어떤 상승이 사실은 씨젠의 어떤 이런 하락, 상, 하락에 있어서 어, 조금은 덜 영향을 미칠 수 있게, 소위 말하는 씨젠의 상승, 아, 씨젠의 하락이 지수가 계속 상승하면 공매도를 씨젠에만도 치기는 조금 힘들거든요. 왜냐면 지수가 반등하면서 수급이 골고루 들어올 텐데 씨젠에 또 외국인 수급이 들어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기관도 마찬가지고요. 좀 부담스러운 거죠. 다만 코스닥이 오늘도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도가 이어지면서 개인의 힘으로 올렸는데, 만약 코스피처럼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들어올리는 지수의 상승이 견인이 되는 그런 흐름이 이어진다면 씨젠 역시 공매도가 있어, 있고 계속적으로 비율이 십오 퍼센트 이상임에도 불구하고 대차잔고가 확실하게 좀 줄면서 오히려 상승하면 또 공매도에 대한 부분들이 줄어들 수도 있지 않겠냐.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아직은 근데 그렇게 보기에는 조금은 무리가 있고 차트의 흐름도 그렇다 보니 강한 양봉을 띄우는 상승이 아직은 나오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공매도 영향을 받고 있어요, 씨젠은. 그래서 계속적으로 좀 지켜보시고요. 지금 당장 씨젠의 강한 반등을 어, 뭐 보면 좋겠지만 아직은 공매도를 통한 씨젠의 하락 추세에 대한 강한 매도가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에, 지속적인 지수가 상승의 흐름을 탄다면 충분히 이 씨젠도 반등할 수 있는 여지는 역시 남아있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아직 씨젠은 이 갭을 메우지 못했습니다. 이 갭을 메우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하락만 하면서 이렇게 제대로 된 반등 한번 못 주고, 어, 이렇게 지금 밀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이때 한 이십삼만 원까지는 상승을 했었지만요. 해서 그런 부분들을 살펴본다면 지금의 이 구간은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면서 어, 추후에 이 갭을 메우러 갈 수 있는 어, 그런 씨젠을 어, 기다리는 그런 좀 자리가 아니겠나 생각이 좀 됩니다. 어, 조금 아쉬운 흐름이 이어지고 있지만 코스닥 전체 종목 중에서 공매도 대금 일 위인 씨젠이 만약에 그 공매도가 거친다면 아주 강한 상승으로 반대로 갈 수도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조금은 희망을 좀 가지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월 이십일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때 구만 팔천 원의 금액을 과연 복구할 수 있을지 매일매일 영상 리뷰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말간에 이 유안타증권 어, 개설을 통한 쩐대리TV 제휴 등록을 많이 해주셨고요. 감사드립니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존의 유안타를 통해서 모바일이든 뭐 컴퓨터로든 매매하셨던 분들이라면 영상을 보시면서 도움이 되시고 어, 응원을 해주시고 싶으시다라고 하는 고객, 어, 구독자분들은 이미 쓰고 있은, 쓰고 있으신 분들은 이 일오팔팔 이육공공에 전화하셔가지고요. 쩐대리로 제휴 변경 등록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손쉽게 제휴 변경, 제휴 등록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제 다른 업체와 제휴 등록이 되어 있으신데 쩐대리로 바꾸시고 싶으시다 하시면 역시 마찬가지 일오팔팔 이육공공 전화 꼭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쩐대리로 제휴 변경 등록 요청해 주시면 변경이 됩니다. 오월 하순기쯤에 전용 에이치티에스 화면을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그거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아마 저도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미리 좀 이렇게 유안타증권 통한 제휴 등록 부탁드리겠고요. 아직 그 유안타증권 계좌가 없으신 분들, 다른 타 그 증권사를 통해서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스마트 계좌 개설 앱 설치하기, 그러니까 뭐 앱스토어에서 유안타 스마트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어플이 하나 뜹니다. 요걸로 계좌 개설 부탁드리고요. 어, 계좌 개설할 때 뭐 쭉 따라가시면 되고, 마지막에 다섯 번째로 개설 확인이 있어요. 개설 확인, 이 확인 누르시기 전에 반드시 계좌 이체 정보 등록하기 클릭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렇게 됩니다. 이렇게.
계좌 정보 등록이 있고요. 제휴 컨텐츠 눌러주시고 쩐대리 조회해 주셔가지고 쓰셔야 돼요. 쩐대리라고 쓰시면 딱 검색이 됩니다. 그래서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뭐 티레이더 어, 어플로 매매해 주셔도 되고, 보통 이제 미래에셋도 그렇지만 계좌 개설 따로 하고 어, 사용하는 모바일 어플 따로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계좌 개설 후에 저는 티레이더 어, 어플을 다운받아 가지고 유안타증권 티레이더 어플로 매매하거든요. 어, 이렇게 꼭 좀 계좌 개설 부탁 후에 티레이더 어플을 통한 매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시장도 괜찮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씨젠만큼은 좀 흐리네요. 아쉬운 흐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공매도의 예, 타겟에서 조금만 벗어나고 지수가 반등을 강하게 해준다면 충분히 반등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쉬운 흐름이고 구만 팔천 원의 이 무상증자 받았던 것에 비하면 좀 많이 빠졌지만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내일 시장에서도 어떤 식으로 흐름을 가져가는지 영상으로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유안타증권 제휴 콘텐츠 등록, 계좌 개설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